그리스도인을 위한 생생노트. 오늘 이 시간은 연세대학교 의학교육학교실 김혜원 교수님을 모시고 꼭 알아두어야 할 흔하고 중요한 정신건강 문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안녕하세요. 그리스도인을 위한 생생노트 오늘 첫 시간은 꼭 알아두어야 할 흔하고 중요한 정신건강 문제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정신과 의사 김혜원입니다. 정신건강 문제에 대한 흔한 오해를 가지고 계신 것들이 많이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는 정신건강 문제는 마음이 약한 사람들에게 생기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강의를 들으시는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같이 생각해 봐 주시면 좋겠고요. 또 다른 흔한 오해로는 정신과 약은 한번 복용하기 시작하면 평생 복용해야 한다, 중단할 수 없다, 이런 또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걸 오해라고 말씀드린 것은 이제 다르게 생각할 수 있다는 측면이 있다는 뜻인데요. 그것이 어떤 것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정신건강 문제는 마음이 약한 사람들에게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습니다. 감기에 걸리는 것이 건강한 사람도 또 체력이 약한 사람도 걸릴 수 있듯이 정신건강 문제도 마음이 약하든 강하든 그런 것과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고요. 또 두 번째로 정신과 약은 한번 복용하기 시작하면 평생 중단할 수 없다라는 것도 경우에 따라서 1, 2주 정도 단기적으로 복용하기도 하고 또 몇 년 정도 장기적으로 복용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는 그보다 조금 더 긴 시간을 복용해야 하는 경우도 있지만 무조건적으로 평생 복용해야 하고 중단할 수 없기 때문에 시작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은 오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정신건강 문제는 얼마나 흔할까? 나라에서도 여러 가지 늘 정신건강 실태에 대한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2016년에 보건복지부에서 시행한 정신건강질환 실태조사 결과를 보시면 전체 정신건강 문제의 비율이 25%에 달할 정도로 굉장히 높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4명 중 1명은 정신건강 문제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평생 유병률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평생 유병률이라는 것은 조금 어려운 단어일 수 있는데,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어떤 조사를 하는 시점에서 물어봤을 때 조사를 이제 하는 대상들이 평생 한 번이라도 이런 문제를 경험한 적이 있는지를 물어보는 질문에 대답한 것으로 계산하는 것입니다. 즉 이제 2016년에 이 조사를 하는 시점에 이 조사에 응답하시는 분들에게 평생 한 번이라도 이런 문제를 경험한 적이 있는지를 물었을 때 25% 정도에서 어떤 종류의 정신건강 문제든 한 번은 경험한 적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 이제 상당히 높은 수치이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개별 문제들은 이제 조금씩 그 비율이 다른데요. 음주 문제라든지 또 불안 문제라든지 또 담배를 니코틴 문제라든지 또 기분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다양한 비율로 평생 한 번이라도 경험한 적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결과를 보시면 여기서는 이제 1년 유병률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1년 유병률이라는 것은 이제 평생 유병률과 비슷한데 조사하는 시점 1년 그 이전 사이에 이런 문제를 경험한 적이 있는 것인지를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당연히 평생 유병률보다는 낮지만 이 조사에서도 1년 유병률이 10%가 전체 한 번이라도 경험한 적이 있는 것 10%가 넘는다는 것은 결코 낮지 않은 비율입니다. 즉 정신건강 문제는 생각보다 굉장히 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좀 더 최근에 조사한 결과를 보면 이제 코로나 블루라는 말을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블루라는 것은 이제 작년 한 해 동안 코로나 상황에서 여러 가지 사회적 거리두기나 또 활동들이 제한되면서 우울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경험했던 것인데요. 그래서 이제 작년에 코로나19 국민 정신건강 실태조사를 여러 차례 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조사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조사와는 그 사용한 도구가 좀 다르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는 결과는 조금 다르지만 어쨌든 상당히 높은 비율에서 불안이나 우울의 위험군에 해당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즉 이제 코로나19 상황에서 불안이나 우울감을 겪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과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 정신건강 문제는 생각보다 굉장히 흔하고 여러분 주변에서도 얼마든지 경험하고 있으실 수 있고, 또 여러분 자신도 평생 한번 이런 문제를 경험하실 수 있는 가능성이 결코 낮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아두어야 하는 측면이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흔한 정신건강 문제 제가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로 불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불면이라는 것은 수면의 질이나 양이 이제 충분하지 못하거나 만족스럽지 못한 상태이고, 다음 중 이제 여러 가지 모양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는 가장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잠들기 어려운 상태, 그러니까 자려고 잠자리에 누웠는데도 쉽게 잠들지 못하는 상태가 불면증의 주요 증상 중에 하나이고요. 두 번째는 잠이 든 상태를 유지하기 어려운 것도 불면증의 증상 중 하나입니다. 즉 잠들었다가 자주 깨시는 그런 경우를 말하는 것인데요. 어쩌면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런 증상은 좀 흔히 경험하실 수 있는 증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일찍 깨서 다시 잠들기 어려운 상태도 불면증의 주요 증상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평소 아침 7시 정도에 일어나시는 분이 예를 들어서 새벽 3시경에 깨서 다시 잠들지 못하고 뒤척이신다면 이것 역시 이제 불면증의 증상이라고 할 수 있고요. 불면증의 증상은 이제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로 나타날 수도 있고 두 가지, 세 가지 모두가 조합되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양상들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불면증에 동반되는 증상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 굉장히 이제 상식적인 내용인데요. 잠을 잘 못 주무시기 때문에 당연히 굉장히 피곤하고 피로하게 되고, 이제 기력이나 활기가 저하되고, 짜증이 나기도 하고, 업무 수행 능력이 저하되고, 집중력이 이제 떨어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불면증으로 인해 파생되는 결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낮에 계속 졸리고 피곤하고, 잠을 자고 싶고, 일은 잘 집중되지 않고, 이런 것들이 이제 불면증이 계속될 경우에 흔히 경험하실 수 있는 증상들입니다. 이제 불면증의 원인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제 쉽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2차성 불면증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2차성 불면증이라는 것은 다른 질환이나 다른 원인에 의해 2차적으로 불면증이 나타난다는 뜻이고, 그러면 이제 어떤 원인들이 있을까? 여기에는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는 이제 신체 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2차적으로 불면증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어떤 통증이 있는 신체 질환이 있는 경우 당연히 이제 아파서 잠을 잘 못 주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다른 정신질환이 있을 때도 잠을 잘 못 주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예를 들면 아주 흔한 것이 우울증인데요. 우울증이 이제 그 자체로도 잠을 잘 못 자는 증상을 우울증의 증상으로 이제 가지고 있기도 하고, 또 불면증과 같이 잘 동반되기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 다른 정신질환이 이제 좀 더 주요한 원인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또 다른 경우에는 복용하는 약물의 영향도 있을 수 있는데요. 어떤 약물들은 우리의 신체를 조금 더 각성시키고 활성화시키는 그런 영향을 주는 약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약물을 꼭 복용하셔야 되는 어떤 문제나 상태가 있다면 약물로 인해서도 불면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제 또 다른 경우는 불면증이 이제 크게 보면 수면 장애 중에 하나인데, 다른 수면 장애가 있는 경우에도 또 불면증이 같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아실 것 같은 게 이제 수면 무호흡증 같은 건데요. 이런 이제 다른 수면 장애가 있을 때도 불면증이 2차성으로 같이 잘 동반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2차성 불면증은 다른 원인이 있는 것이라면 이제 쉽게 1차성 불면증이 어떤 뜻인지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1차성 불면증이란 이런 특별한 다른 원인이 없는 불면증 자체가 나타나는 것이 이제 보통 1차성 불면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2차성 불면증보다는 이제 좀 더 1차성 불면증에 초점을 맞추어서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불면증의 치료는 이제 2차성 불면증 같은 경우에는 원인이 되는 질환을 치료하거나 해결하는 것이 이제 우선적인 치료법이기 때문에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고요. 이때 불면증의 치료는 좀 더 1차성 불면증에 맞추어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수면 위생이라는 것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떤 건지는 조금 더 자세히 뒤이어 말씀드릴 거고요. 또 이제 불면증의 치료 방법 중에 인지행동 치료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수면 위생도 인지행동 치료의 일부분이 될 수 있는데, 인지행동 치료는 조금 더 이제 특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사용해서 행동적인 측면 또 생각적인 측면을 교정하는 그런 치료 방법입니다. 이 내용들을 너무 구체적으로 다 자세히 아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당연히 수면제와 같은 약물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수면 위생을 개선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약물 치료가 항상 최우선적인 치료 방법으로 시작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불면증이라고 해서 반드시 수면제를 꼭 먹게 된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면 위생이 무엇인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위생 상태가 양호해야 하듯이 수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을 잘 자고 깊이 있게 자려면은 수면 위생이 좋아야 잠을 잘 잘 수 있는데요. 양질의 수면을 위해서 갖추어야 할 어떤 행동 습관, 태도 같은 것들을 이제 수면 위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면 위생은 해야 할 것이 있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먼저 해야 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수면 위생을 좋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항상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이제 좀 의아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일어나는 시간을 고정하는 것이 되어야만 불면증의 여러 가지 사이클에서 좋지 않은 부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예를 들면 아까 아침에 새벽에 일찍 깨서 다시 잠들지 못하는 불면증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새벽 3시에 깨서 7시까지 잠들지 못하시다가 7시쯤에 다시 잠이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그때부터 몇 시간을 자고 일어나게 되면 밤에 다시 잠을 잘 못 자는 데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날 좀 피곤하셔도 7시까지 잠이 다시 들지 못하셨다면 7시에 일어나셔야 이 불면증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간만 일어나는 시간을 고정하시면 수면의 사이클을 잡는 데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조금 더 쉽고 상식적인 얘기인데요. 너무 배고프거나 너무 배부른 상태로 잠자리에 들면 수면의 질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고, 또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은 항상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적당한 운동, 신체 활동을 하는 것은 수면 위생을 개선하는 데 좋은 이제 점이 되고요. 또 하나는 잠자리의 환경을 적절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당연하지만 너무 시끄러운 것도, 너무 밝은 것도, 또 너무 더운 것도 잠에는 좋지 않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적절한 환경을 잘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가장 이제 첫 번째로 꼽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낮잠입니다. 낮에 주무시면 밤에는 무조건 잘 못 주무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또 잠에서 깨어났을 때 시계를 보시는 것은 가급적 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시계를 보는 순간 내가 잠을 잘 못 잔다는 생각이 더 이제 커지기 때문에 그 생각 자체가 또 잠을 못 자는 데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자다 깨셔도 시계는 확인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커피, 카페인 음료는 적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한 오후 3시 이후 정도에는 커피를 안 드시는 것이 좋고요. 다른 어떤 에너지 음료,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침대에서 먹거나 다른 통화를 하거나 책을 읽거나 TV를 보거나 하는 것 등도 가급적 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불면증이 없으신 분들은 크게 영향을 안 받으실 수도 있지만 불면증이 있는 상태에서는 침대는 또는 다른 잠자리는 잠만 자는 곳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이 침대에 들었을 때, 잠자리에 들었을 때 빨리 잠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적절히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은 좋다고 했는데 잠들기 직전에 너무 과도한 운동은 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신체가 이제 활성화되고 각성되기 때문에 잠자리 들기 전에 너무 격렬한 운동을 하시면 잠자는 데 이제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양호한 수면을 유지하기 위해 수면 위생을 잘 지키고 노력하셨는데도 일주일에 3일 이상, 그리고 이것이 3개월 이상 지속되는 어떤 불면증의 증상이 있다면 이때는 의사를 만나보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 수면 위생의 습관을 좋게 잘 유지하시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면 증상이 계속 지속될 경우는 의사를 만나셔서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1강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생생노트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오전 10시에는 꼭 알아두어야 할 흔하고 중요한 정신건강 문제 두 번째 강의가 진행됩니다. 생기 있고 활력 있는 한 주 보내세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